할렐루야, Psalm fifty-seven 시작하겠습니다. Uh, for the director of music, uh, for 위하여 the director of music, director 지휘자, of music 음악에. 이게 일 장 앞부분이에요. 어, 지금 왜 다시 하냐면 녹화하는데 중간에 저기 비행기 모드로 안 하고 해서 알람이 울려가지고 지금 다시 하는 거예요. To the tune, 가락에 맞추어서 of Do not destroy, 파괴하지 마시라, 파괴하지 마소서라는 어, 멸망시키지 마소서 뭐 이 정도 번역하겠어요. 그리고 한글 개역개정에는 알다스헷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확인이 안 돼요. 지금 이게 원어 성경으로 확인이 안 돼서 다음에 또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Of David, 데이비드의 어, 믹담은 참회의 송가, 참회. When he had fled, 그가 달아났을 때 from Saul, 사울로부터 into the cave, 동굴로. Uh, have mercy on me, 저에게 은혜를 베푸세요. O God, 오 하나님, have mercy on me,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For, 왜냐하면 in you, 하나님 안에, 당신 안에, 안으로 my soul, 나의 혼이 take, takes refuge, 어, 피하기 때문입니다. 아, 아, I will take refuge, 내가 피함, 피할, 피할 것입니다. In the shadow, 그늘로 of your wings, 한, 주님의, 당신의 날개에. 그래서 I will take refuge in the shadow of your wings. 내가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리이다. Until the disaster has passed, has passed. 뭐뭐 할 때까지 until. 그래서 그 재앙이 has passed, 지나가기까지. I cry out to God. 내가 부르짖습니다. To God, 하나님께 Most High, 가장 높으신 분. 우리나라 말로는 지존하신 하나님께 to God, 하나님께 who fulfills his purpose, 그가 uh, fulfills, uh, 이루십니다. His purpose, 그의 목적을 for me, 저를 위해서. He sends, 그가 보냅니다. From heaven, 하늘로부터 and saves me, 저를 구하십니다. Rebuking, 컴마하고 ing 하면 보통 뭐뭐 하면서 그래요. 그래서 꾸짖으시면서 those, 그들을, 그들이 누구냐, who hotly pursue me, 나를 심하게 뒤쫓는. 어, 그리고 셀라는 이제 좀 끊어 잠시 이제 쉬었다가 He sends 그 His love, 그의 사랑과 and His faithfulness, faithfulness, 그의 충성, 신실하심을 보내십니다. I'm in the midst, 나는 뭐뭐 한가운데 있습니다. Of lions, 그 어, 사자들의 I lie, 나는 누워 있습니다. 또는 그냥 있습니다도 돼요. lie도 비동사 같이. Among ravenous beasts. Ravenous는 아주 배가 고파서 죽을 지경인 아주 탐욕스러운 beast, 짐승들 사이에. Men whose teeth, 그의 이들이 are spears, 창이고 and arrows, 화살의 살인 그들. 그리고 whose tongues, 그들의 혀는 are sharp swords, 날카로운 예, 검인 그들, 그들에게. Be exalted, 어, 높임을 받으소서 O God. 제가 여기 이 노래 찾, 찾았어요. 잠깐 들어보세요. 온 땅 위. 처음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조금만, 잠시만. 이 노래. 온 세상 위에 하늘 위에 주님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여기에요. 이런 찬양. 자, 이제 계속 나가겠습니다. 마이크를 빼면 이제 부지직 소리 나니까 그냥 들고 할게요. Uh, be exalted, O God. 높임을 받으소서. Above the heavens, 하늘 위에. Let your glory, uh, let 나온 동사 원형 찾으세요. 있게 하라. 뭐를요? Your glory를, 하나님의 영광을 uh, over all the earth, 모든 지상 위에, 온 땅. 그래서 어, 어, 하늘 위에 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온 땅 위에 이렇게 나왔죠. 아이, 못하겠네. 그 다음 육 절 They spread a net. 네트를, 네트잖아요. 이 그물을 막 spread, 퍼트려요. For my feet. 내 발을 위해서. 내 발에 걸리라고 그물을 치는 거죠. I was bowed down. 내가 꼬꾸라져요. In distress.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They dug. Dig의 과거형 팠다. A pit. 구덩이를. In my path. 나, 내 가는 길에, path 길에. But 그러나 they have fallen. 자기네가 떨어졌네. 그죠? Into it. 그 안에, 그 안으로 지가, 자기네들이 떨어집니다. Themselves. 셀라. 셀라는 뭐 안 읽어도 돼요. My heart is steadfast. 나의 마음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이 정하고 정하였으니 뭐 이런 거죠. 여기 칠 절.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찬송하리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찬양이 있어서 제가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뭐 이렇게 하는 찬양 있잖아요. 그거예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비지엠이라고 내 background music이 큰 걸 안 좋아해요. 그래서 소음 제거용으로 살짝은 까는데 백그라운드가, background music이 저렇게 막, 어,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걸 나레이션이라고 그러잖아요. 나레이션을 막 압도하거나 나레이션을 방해하는 게 별로 좀 안 좋고 방해가 돼서 잠깐 소리를 줄이겠습니다. My heart is steadfast. 제 마음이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Steadfast, 움직이지 않고. 그러니까 한국 성, 한국말 성경에는 개역개정에는 확정되었습니다. O God, 하나님, My heart is steadfast. 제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이거 두 번 나와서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이런 찬양이죠. I will sing and make music. 제가 노래 부르고 음악을 만들겠습니다. Awake, 일어나라. 이것도 뭐 비파야 수금아 깨어라, 뭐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것도 찬양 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오늘 찬, 여기가 찬양이 많은 장이네요. 어, awake, 깨어나라. My soul, awake, harp and lyre. harp는 그 악기 이름이고요. lyre도 그냥 이거 비파와 수금이라고 이제 어, 우리나라 말로는 돼 있는데 어, 하프를 비파라고 하나? 비파가 현악기던데. 예, 하여튼 비파와 수금이라고 한국말로 돼 있고 이거는 harp와 lyre니까 이것도 하프라는 악기는 원래 완전히 정해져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이래놓고 사람이 <clears throat> 여기 이렇게 이 정도 되나 키? 이렇게 돼서 앉아서 의자 있다고 치고 앉아서 이렇게 켜는 예, 있죠? 이렇게 줄 이렇게 된 거, 띵띵띵띵 머리 소리 굉장히 이쁜 거, 이렇게 머리 그 이런 게 하프고 lyre는 수금 저기 현악기 전체를 말하고요. I will awake the, the dawn. 내가 새벽을 awaken 깨우겠다. I'll praise you. 내가 자, 당신을 찬양하겠습니다. O Lord 주님, among the nations 열방 가운데서. I will sing of you. 내가 uh, sing of 뭐뭐에 대한. I will, I will think of you. 그럼 내가 너를 생각해. I will sing of you. 그럼 내가 너에 대해서 찬양 노래를 해. Among the peoples. People에다 s 붙이면 people이 사람이 아니라 민족들이 된다 그랬죠? Nation도 민족들이라고도 하고 국가들이라고도 하고. Therefore, 왜냐하면 여기서는 이제 도치 이게 주어. Your love, 당신의 사랑이 is great, 크기 때문에. 그리고 컴마하고 ing 나면 뭐뭐 하면서 이런다 그랬죠. 그래서 어디에 닿을 만큼 to the heavens, 하나님의 사랑이 크고 하늘에 다, 닿, 닿으면 닿고 있다. 그 아니면 그 아니면 뭐 결과를 원인 결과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사랑이 커서 하늘에 닿는, 닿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고요. Your faithfulness, uh, your faithfulness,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reaches to the sky, 하늘에 닿습니다. 이 heaven하고 요 sky하고 좀 다르죠. 그 다음에 be exalted. 근데 같은 뜻으로 사용되기도 해요. Be exalted, O God. 높임을 받으소서 하나님, above the heavens, 하늘 위로. Let your glory be over, glory, uh, let your glory be over all the earth. 주의 영광은 온 땅 위에. 아멘. 이렇게 한 번 더 반복해 주면서 수미상관까지는 아니에요. 시에서 수미상관 할 때는 어, 한 국어 수미상관이라고 할 때는 이게 머리수고 꼬리미자잖아요. 그러니까 맨 첫 구절에 시작하고 내용 나오고 끝 구절 나오면 수미상관인데 이거는 중간에 한번 나오고 이렇게 한번 중간 더 반복했잖아요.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수미상관보다는 중간에 한번 나왔는데 끝에 끝나면서 한 번 더 반복하는 이 정도로 강조로 어, 쓰는 게 많더라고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읽을 때는 준비하면서 읽을 때 찬양이 생각이 났으면 미리미리 찬양을 한 번씩 다 들어보면서 설명을 했을 텐데 준비할 때는 찬양이 한 곡밖에 생각이 안 났었거든요. 근데 하면서 이제 찬양이 떠올라서 그때 가서 찾는 건 늦어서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왜 안, 왜?